자, 저희가 금메달 땄습니다. 자, 그럼 가장 팬들이 궁금해하는 이제 조현우 선수의 해외 진출.
큰 각오가 따라야 될 것 같다. 그런 도전을 한번 멋지게 해봤으면 좋겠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일단 한 대 맞고 시작해.
자, 저희가 금메달 땄습니다. 자, 축하드리고요. 자, 오늘 설기현 감독 왔는데 오늘 경기에 대한 총평 한번.
일단 우리가 그 뭐 스코어를 처음에 예상했듯이 그냥 다득점으로 쉽게 이제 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경기 자체가 쉽지가 않았어요. 또 일본도 준비가 잘 돼 있었고 우리 선수도 결승전이고 한일전이다 보니까 좀 많이 부담 느끼고 긴장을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더 경기가 긴장감이 있었고 어쨌든 결과가 잘 나왔으니까 더 쫄깃쫄깃했던 것 같은데 정말 대단한 일을 우리 선수들이나 감독님이 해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축구 선배로서 굉장히 기뻤고 굉장히 즐겁게 본 것 같아요.
병지형 아시안게임 전체적인 예선전부터 우리가 결승까지 총평 한번 형님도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일단 예선전에서 우리가 고비를 맞았다는 것, 요거는 예방주사를 잘 맞았다라는 이제 생각이 드는 거고, 그 이후로 몇 경기 이제 정신 차리면서 집중력을 가져갔던 게 또 하나의 또 결과를 낼 수 있는데 큰 원동력이 됐다라는 것. 그리고 이제 16강, 8강, 4강 결승 올라오면서는 맞춤형 전략을 가져가면서 성공된 스토리를 또 만들었었고, 사실 제일 걱정이 일본전이었었는데 쉽게 갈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요게 조금 전 후반전 통해서 우리가 원했던 결과를 못 가져오면서 마지막에 쫄깃했었는데, 그래서 마지막 이승우를 넣으면서 이승우가 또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결과까지 가져오는 그런 큰 힘을 이제 만들었었는데, 시작 목표 결과 우승 축하합니다.
그러면은 이제 기현이한테 좀 질문하고 싶은 게 이제 금메달 따고 사실 가장 우리가 걱정했던 바랬던 이제 병역 면제가 됐는데 해외에 있는 지금 선수도 어떻게 보면 이승우, 황희찬 이런 선수들의 행보가 어떨 것 같아요?
이제 선수가 이제 축구하는데 군대 문제가 굉장히 특히 이제 해외 진출에 있을 때는 항상 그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선수들 자체도 좀 여유가 생긴 거고 또 구단 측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없기 때문에 선수들 가치도 더 올라갈 거고 많은 얘기들이 이제 오고 갈 것 같아요. 아시안게임에서 잘해서 어떤 구단들의 어떤 이제 눈독이 드는 게 아니라 이제 리그에서 이제 어떤 역할을 하냐에 따라서 거기서 이제 잘하게 되면은 아마 뭐 선수들한테 많은 어떤 그런 오퍼들이 있을 수 있다고 예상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하여튼 면제도 됐고 이번에 능력도 보여줬으니까 지금보다는 더 위의 팀, 좋은 팀으로, 그지? 상위 팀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 거죠.
그렇죠. 근데 이제 금액적으로 보자면 이게 뭐 어쨌든 뭐 연결되는 고리야. 이 선수들은 인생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그런 터닝 포인트가 됐는데, 이런 얘기 해야 되잖아. 연봉.
연봉 인상.
기본적으로 2년 정도 또 이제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작게는 한 5억부터, 손흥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가 알기로는 한 70억에서 100억 그 사이로 이제 모든 걸 보면 뭐 맥스를 보면 한 200억까지, 200억에서 한 5억까지 이렇게 다 편차가 있겠네.
그 군대 면제되기 전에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입지.
아시안게임 때문에 손흥민 입지가 달라졌다라고 생각하기는 힘든데, 이제 손흥민 자체는 좀 편해졌으니까 경기에 좀 집중할 수 있는 이유가 되긴 한데, 근데 토트넘에서 손흥민과 비슷한 스타일의 모우라 선수가 지금 근래 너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요거는 이제 손흥민이 이제 리그 복귀해서 편한 마음만큼 좋은 경기를 보여줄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춰야 되는 것. 요것은 앞으로 이제 손흥민이 2022년까지 계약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, 요게 이제 중요하지 않을까. 만약에 더 잘해서 뭐 맨유나 뭐 빅리그 더 뭐 레알이나 바르셀로나 갈 수 있는 기회를 잡으면 더 좋은 것이고, 아니면 일단은 올 시즌에는 토트넘에서 입지를 굳히는 게 더 중요하다.
그럼 가장 팬들이 궁금해하는 이제 조현우 선수의 해외 진출 어떻게 생각하세요?
명환의 생각은?
아, 일단 부상에서 좀 회복됐으면 좋겠고, 일단 선수는 몸값이 중요하니까, 몸이 생명이니까 내가 생각하는 건.
일단 도전하려면 큰 각오가 따라야 될 것 같다. 일단 빅리그보다는 뭐 세컨리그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될 거고, 만약에 빅리그를 가고 싶다 그러면 그런 시간들을 거쳐야 갈 수 있다. 그리고 지금 현우가 아마 50위권 안으로 못 들어가면 75% 국가대표 기대해서 되는데 그 축적된 게 부족하니까 아마 EPL로 바로 들어가는 것은 비자가 안 나오지.
예.
안 나오니까 어쨌든 뭐 분데스리가나 그 주변 국가를 통해서 가야 되는데, 그런 도전을 한번 멋지게 해봤으면 좋겠어.
그 뭐 저는 이제 이번 봤을 때 우선은 결과, 전 결과로 우선 보고 있어요. 내용은 중간에 힘든 것도 있었지만은 결과로서 우리가 원했던 건 다 땄어요. 금메달, 병역 면제. 근데 이제 선수들이 너무 짧은 기간 동안 많은 경기를 소화를 했고 정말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지쳐있는 상황에서 바로 본인들의 팀에 돌아갔을 때 물론 감독들은 쓰려고 할 거예요. 바로바로. 근데 이제 부상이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좀 한 2주 정도는 어느 정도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야지 팀이나 선수한테 도움이 된다. 그거는 꼭 뭔가 서로가 이해관계가 됐으면 좋겠고요. 하여튼 제 생각은 그래요. 감독은 쓰려고 그러겠죠.
써야지. 아니 2주까지는 좀 먼 시간 같고, 왜 그러냐면 전북현대도 이번에 수원 삼성이랑 해서 ACL 첫 경기를 홈에서 졌어 3대 0으로. 근데 김민재의 공백이 컸었는데, 물론 뭐 김민재가 있다고 해서 꼭 이긴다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회복 시간을 줄 필요가 있겠지만 2주 정도를 뺄 수 있는 여유는 사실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, 선수들은 빠르게 와서 회복하고 멋진 경기 통해서 먼저 위기를 탈출하고 난 다음에 틈새틈새해서 뭐 로테이션에 들어가는 게 어떨까.
하여튼 그건 뭐 저희가 보겠습니다. 잘할지 뭔가 문제가 생길지 보고. 명환 형한테 물어볼 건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따봤죠, 형님.
어, 그러면서 딱
그 후에 그 느낌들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아, 일단 그 어떻게 보면 금메달이 제일 꼭대기 있잖아. 그러면서 이렇게 기분이 좋은 것도 있는데 이제 후배들을 위해서 싸웠던 거고, 또 하나는 뭐냐면 그 경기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. 그러니까 뭐 아까 종국이가 얘기한 대로 힘든 경기도 있었고 쉽게 가는 경기도 있었고, 뭐 개인적으로 되게 기분이 좋은 게 한국 야구도 이제 일본을 격파했고 또 한국 축구도 일본을 격파한 게 뭐 유튜브로서 너무 아름답게 이런 경기들을 봤던 것 같아요. 이번 시즌 동안.
하여튼 네, 이번 뭐 최고의 아시안 게임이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 경기를 보면서 대회를 보면서 리더십에 대한 걸 확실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. 항상 팀에는 중심이 있어야 되고, 우선은 뭐 김학범 감독, 경기장 안에서는 손흥민, 황의조, 우리 꽁병지TV에서는 송종국, 이런 것들이 잘 맞아떨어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얘가 이게
네.
역시
문제더라고.
하여튼 이번 아시안게임 함께해서 감사드리고요.
리더십인데
감사드립니다.
자, 우리 다음 이제 또 꽁병지가 나갈 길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또 좋은 미션 갖고 만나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일단 한 대 맞고 시작해.
<laughs> 대한민국 화이팅!
파이팅!
구독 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
설기현!
좋아요 화이팅!
설기현!
화이팅!
파이팅! 저희들 조회수는 많은데 구독수가 많이 늘지 않아요. 구독 눌러주세요. 보이시죠? 광고 수익이 얼마 안 되는데 광고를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. 광고도 끝까지 봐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